후보자들 사이에 막판 공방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에 공세가 이렇게 계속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김태우 후보자와 관련해서는 이 거주지 문제 저희가 어제도 다뤘었죠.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분당 성수에 김태우 후보가 고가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강서구에서는 오히려 전세를 살고 있는 이 현상에 대해서, 이 상황에 대해서 공세를 폈고 국민의힘은 이에 대해 민주당이 의도적으로 강서구 외 지역에 대해서 이 아파트를 보유한 것처럼 호도를 했다. 오히려 이해충돌 방지법에 저촉 없이 오해 사지 않고 재개발 추진이 가능하다면서 진교훈 어, 후보를 저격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또 황당무계한 궤변이다. 지역구에 집 가진 모든 선출직 공직자들은 그러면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이냐 이러면서 지금 반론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가운데 어제 국민의힘은 이 진교훈 후보에 대한 새로운 의혹을 하나 제기했습니다. 관련 목소리 준비했습니다.
진교훈 후보의 배우자라고 명시된 점퍼를 입은 사람이 다른 일 인의 선거운동과 함께 상가에 명함을 무단으로 투척, 살포하고 있습니다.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사 조 제이 항과 제이백오십오 조 제이 항에 의거한 부정선거운동에 해당될 수 있으며 진교훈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구청장직을 상실하는 보궐선거의 보궐선거가 발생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이런 내용인 겁니다. 진교훈 후보 배우자라고 적힌 점퍼를 입은 사람이 상가에 명함을 살포하고 있다. 이거를 국민의힘에서 문제를 삼은 겁니다. 이 행위가 당선이 돼도 직을
네, 조금 전 서울 서초동 사무실을 떠나는 후보자의
결과 예상하셨는지 심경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, 어서 빨리 훌륭한 분이 어, 오셔가지고 대법원장 공백을 메워가지고 사법부가 빨리 안정을 찾아야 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.
모습인데요.
뭐 저는 뭐 더 드릴 말씀이 없고 빨리 사법부 안정을 찾아야 뭐 국민들이 국민들의 재판을 받을 권리가 실질적으로 보장되지 않겠습니까? 예.
합당한 결과라고 보세요?